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덕수입니다. 타인과 식사를 하는 것은 단순히 밥을 먹는다는 의미를 넘어서 타인과 교제를 나누는 의미가 클 것입니다. 그런데 식사 중 혹은 식사 후 계속 트림을 한다면 상대방이 예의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트림을 하는 것은 사회생활에도 지장을 줄 수 있으니 신경이 많이 쓰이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트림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조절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트림을 하는 것은 소화기 기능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소화기 기능을 저하시키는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속이 답답하면서 트림이 계속 나오는 이유는 위장과 식도의 가스가 너무 많이 차기 때문입니다. 위장으로 넘어온 음식물이 깨끗하게 소화되지 못하고 이 과정에서 위장 안에 가스가 너무 많이 차게 됩니다. 이 가스가 위장 내부의 압력을 과도하게 높이면서 가스가 식도를 타고 역류하게 되어 계속 트림이 나오게 됩니다. 평소 소화가 잘 안되고 더부룩한 것도 위장이 음식물을 깨끗하게 소화시키지 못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이렇게 위장이 제 기능을 못하게 하는 질환이 있는데요. 이러한 질환을 담적병이라고 합니다. 위장에 담이라고 하는 독소가 쌓여서 위장운동을 저하시키고 소화를 어렵게 하는 질환입니다. 잦은 소화불량과 명치답답함과 트림이 생기는 것은 담적병으로 인한 위무력증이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담적이 생기는 것은 위에 부담을 주는 식습관이 영향이 큽니다. 소화가 어려운 가공식품이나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 밀가루 음식 섭취가 영향을 줍니다. 또한 빨리 먹는 습관이나 잦은 야식도 영향을 줍니다. 이런 식습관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 소화가 덜 된 찌꺼기가 위장에 남게 됩니다. 이러한 찌꺼기들이 부패되면서 자극적인 독소로 변합니다. 이러한 독소들이 담이라고 볼 수 있고, 담이 쌓이면서 위장벽이 약해지면서 굳어지면서 위장이 약해지는 질환이 바로 담적병입니다. 현재 가지고 계신 트림과 소화불량, 속답답함은 담적병이 오래되어 생기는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담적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담적을 제거하고 위장 기능을 강화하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담적병을 치료하는 한의원에서 한약 처방을 비롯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가 잘 되기 위해서는 우선 담적병이 맞는지 검사와 진료가 필요할 것입니다. 치료를 잘 받으시어 담적병을 치료하여 트림 증상이 나아지시기를 바랍니다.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덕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